안녕하세요. 김셀이에요. 어제 키트루다 항암을 하고 왔습니다. 팔월 십일일 날 다리 저림 때문에 영상을 찍었었는데 어, 그날 당일 제가 어, 허리 통증이 많이 심해서 원래 간간이 있었는데 통증이 좀 많이 심해서 혹시나 싶어서 응급실에 갔다 왔습니다.
한 말씀 하시죠.
너무너무 아픕니다. 뒤에 왼쪽 허리 신장에 있는 위치라서 제가 왼쪽 신장 수신증이 있어서 신장에 뭐가 문제가 있나 싶어가지고 갔는데요. 어, 요관 스텐트를 했는데 요관 스텐트 하고 나서 통증이 있다가 어, 최근에 통증이 너무 심해서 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비뇨의학과 진료를 받고 왔습니다. 응급실, 응급실 가서 제가 안 그래도 수신, 그 신장이 좀 아프고 요관 스텐트 하고 나서 소변이 잘 안 나와서 어, 혹시나 문제 있으면 안 되니까 수신증 더 심해지면 이제 피씨엔 달아, 달 수도 있으니까 어, 빨리 뭔가 혹시나 해서 처치를 해야 되니까 이제 갔는데요. 원래 비, 비뇨의학과 예약을 어, 구월 달에 제가 잡았지만 너무 멀리, 너무 시간이 길어서 그때까지 기다리기가 그래, 그렇기도 하고 너무 아파서 갔는데 이게 왜 또 갔냐면 어떤 환우분께서 스텐트를 뭐 스텐트가 잘못돼서 라고 하셨, 하셨나? 스텐트가 너무 좁아서 작은 스텐트를 했나? 그래서 수신증이 더 심해져, 심해지셔서 잘못하면 피씨엔 달 수도 있다라는 말을 들었대요. 의사 선생님한테. 피씨엔, 피씨엔 달아야 된다. 그런데 다행히 굵은 스텐트로 빨리, 빨리 다른, 빨리, 어, 초음파 검사를 해보고 치를 굵은 스텐트로 바꿔 하셨대요. 어, 그래서 혹시 저도 뭔가 문제가 있는, 있으면 처치를 해야 되니까 그 얘기도 듣고 가게 됐죠. 근데 변, 저는 별로 별 문제가 없, 없다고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엑스레이도 여러 가지 찍었는데 거기 가서 이제 아프니까 진통제 주사만 맞고 진통제 약만 처방받고 왔어요. 진통제 주사 제가 이전에 마이폴, 어, 그 진통제 마이폴 먹고 있었는데 그게 효과가 한 개도 없었거든요. 그 효과 없다, 다른 약 달라 해서 그, 그때 진통제 주사, 주사 맞은 그 약이 효과가 좋아서 그 약에 같은 성분을 주시더라고요. 주, 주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봐, 제가 그걸 검색해보니까 약 성분 이름이 다른데 왜 같은 성분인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같은 성분이라고 해서 그걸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팔월 십이일 날 키트루다 통원 항암이 있었고요.
통원 항암을 여덟 시 오십 분에 가서 열 시까지 항암 치료를 하고, 제가 원래 그 어제 그, 그 전날 허리 아픈 것만 얘기했는데 사실 다리 저림도 심한데 그걸 깜빡하고 얘기를 안 한 거예요. 허리 아픈 게 너무 심해서 <laughs> 저는 그냥 비뇨의학과 생각만. 근데 다리 <clears throat> 저림도 제가 걱정이 돼서, 어, 팔월 십이일 날 항암하고 나, 항암하고 집에 와서 그 이것저것 검색도 더 해보고, 원래 골반 통증, 아, 골반 전이가 있으면 이제 다리 저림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걸 보긴 봤지만, 또 유튜브 댓글, 어, 선생님들께서 이제 응급실 빨리 가야 된다 이러신 분들도 꽤 계시고, 또 카페에서도 물어보니까 이제 허리를 눌러서 암이 신경, 허리에 있는 척추에 신경을 눌러서 다리 저림이 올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료가 너무 뒤에 늦게 있어서 또 응급실에 갔죠. 근데 그 원래는 그 키트루다 항암하러 그날 가서 진료를 받고 싶었는데 진료가 없었지만 당일 진료 가능하냐고 여쭤봤었는데 자리가 없-, 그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 담당 교수님 진료는 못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문의 교수님은 뭐 오후 늦게 있는데 제가 항암이 열 시에 끝나서 그때까지 좀 기다리기 뭐해서 아, 그냥 왔어, 그냥 집에 왔었거든요. 좀 걱정이 돼서 다리 저림이 또 이날 하루 종일 있어서 응급실에 갔는데, 아, 이것도 좀 너무 별일 아닌데 응급실 가는 거 아닌가 좀 걱정되기도 하고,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제가 저, 저 예전에 제가 급격하게 전이가 돼서 순식간에 제가 거동이 되지 않을 정도로 심하게 이제 아팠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뼈전이 때문에 그거 생각하니까 빨리 대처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응급실에 갔어요. 하지만 보통 응급실은 진짜 심하게 고통이 있어서 응급상황, 진짜 응급상황, 지금 당장 힘들 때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지만, 저는 만약에 이게 지금 빨리 진료를 안 받고 빨리 처치를 안 하면, 어, 제가, 어, 많이 위급, 위급해질, 위독해, 위독해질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뭔가 처치를 하고 싶어가지고 응급실에 가게 됐습니다. 하지만 다리 저린 게 막 응급할 정도로 아픈 건 아니었지만 좀 고민하다가 그냥 갔어요. 근데 가니까 정형외과 쪽 전문의 선생님 같은데 통증이, 큰 통증이 있는 경우에 응급실 오는 거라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나, 나는 증상이 약해서 아직 확실히 알 수가 없다고, 돈도 많이 드는데 엠알아이를 지금 찍기도 좀 뭐하지 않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통증만 보면 진짜 뭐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저의 전체적인 상황에서 봤을 때는 그 통증이 암이 엄청 커, 갑자기 커져서 그 신경을 눌러서 그게 생긴 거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급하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처치를 해서 빨리 처치하는 게 암이 커지기 전, 더 커지서, 커져서 어떻게 되기 전에 처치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간 건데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사실 조금 의아하긴 했어요. 그러면서 좀 더 커지면, 커지면 그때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엠알아이 찍어야 된다고. 지금 엠알아이 찍, 찍기에는 좀 약하다면서. <laughs> 조금 이해가 안 가긴 했어요. 그분은 혹시 제, 제 상황을 모르고 뭘 확인을 안 하시고 그냥 제가 다리 저린 것만 좀 있다고 이렇게 얘기해서 그것만 듣고 그렇게 말씀하신 건지 잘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 엠알아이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래서 어쨌든 좀 더 기다려보래요. 좀 다른 교수, 다른 선생님 오실 거라고. 그래서 좀 더 기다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좀 기다리다가 또 다른 선생님께서 오셔서 저의 차트랑 저의 지금까지의 씨티 결과랑 그런 걸 다 보셨대요. 그래서 제가 요추 옆에도 암이 있긴 하지만 그 허리 옆에도 암이 있어서 요추 옆에 있는 그 암이 신경을 눌렀을 확률은 적대요. 그런데 하지만 제가 그 대퇴골에 제가 전이가 있는데 대퇴골이 사실 좀 아프기 시작하면서 다리 저림도 좀 더 심해졌거든요. 그래서 혹시 그것 때문인가, 근데 그럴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대퇴골, 골반 쪽에 대퇴골이 맨 끝쪽이 골반 뼈랑 맞물리는 그쪽에 제가 암이 있기 때문에 그쪽 사이 신경을 건드리면 그 다리 쪽 신경, 다리 쪽이 저리고 힘이 빠지고 그런 증상이 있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정확한 원인은 지금 이렇게는 알 수 없고 엠알아이 찍어봐야 안다고 하셨, 하셨고요. 그래서 엠알아이를 확실하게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겠지만, 어, 다시 그 진료를 잡아주셨어요. 다음 주에 정형외과 진료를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저 그렇게 하고 응급실에서 나왔는데 확실히 원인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음, 골반 쪽 결론은, 음, 골반 쪽, 음, 암이 커졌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거를 한번 알아보겠다. 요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 전날 수신증은 진짜 괜찮은 건지는 모르겠, 모르겠지만 엑스레이 상에서는 괜찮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왔고요. 진통제만 받고 다행인 것 같기도 하면서도 그랬던 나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응급실을 통증이 심해서 진짜 참지 못할 때 가야 되는 게 맞는 건가? 아니면 저처럼 혹시나 해서 이렇게 가도 되는 건가? 사실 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저, 저의 몸 자체가 사실 응급이잖아요.
조금 더 커지면 사실 지금 키트루다 항암제가 거의 저한테 효과 있는 마지막 약인데 지금 다음 항암제가 지금 사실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제, 제가 세포독성 항암제를 맞았던 것들이 전부 다 저한테는 효과가 없었고, 그리고 어, 교수님께서 제가 저번에 병용 기, 병, 병용요법 저한테 쓸 수 있냐고 여쭤봤지만 저한테는 해당이 안 된다고 하셨기 때문에 어, 키트루다가 만약에 안, 들, 안 들으면 세포독성 항암제로 다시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고 하셨어요. 근데 그 항암제가 저한테 들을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까지 세포독성 항암제를 안 들었기 때문에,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실질적으로 키트루다 항암제가 저한테는 진짜 마지막 희망인데, 키트루다 항암제가 내성이 생겨서 암이 커져서 다리가 저린 거라면 큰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아주 저한테는 급박한 상황이고 많이 걱정이 되고 그러, 그래서 응급실에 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만약에 또 약간 이런 신경이 쓰이는 어떤 문제가 생긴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다음에 뭔지 제가 응급실, 그때는 응급실 가면 안 되는 건가? 그냥 기다렸다가 진료를 봐야 되는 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응급실 갔기 때문에 이 정도 어떤 결론을 얻을 수 있었고, 완전히는 원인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좀 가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어, 다다음 주에 씨티를 찍고 엠알아이를 혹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엠알아이나 씨티를 찍고 저의 여러 가지 여러 군데 있는 병변들이 커졌나, 그러니까 키트루다 내성이 생겼나 안 생겼나는 그때 알 수 있겠죠. 내성이 생기면 안 될 텐데 사실 조금 요즘 그래서 불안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세요.
안녕.